지역주택조합과 재개발조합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내가 땅이 아닌 곳에 남의 땅에다가 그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을 하겠다는 얘기고, 재개발조합은 땅 가진 소유자들이 모여서 아파트를 짓는 게 재개발조합입니다. 요새 지역주택조합을 많이 사람들이 사기란 거 아니까 요새는 민간임대 아파트를 많이 변형을 해서 사기를 치는데, 민간임대 아파트도 같은 개념입니다. 남의 땅에다가 아파트를 1000세대를 쳐서 분양을 하겠다 하고 먼저 10년 전에 10년 동안 임대 아파트를 살아라 라는 조건으로 해서 민간 임대 아파트 조합이 생깁니다. 이거는 그 임대차 관계를 체결하는 게 아니라 투자 계약을 체결한 거기 때문에 민간 임대 아파트를 계약을 하시면 보증금하고 계약 즉시 그 금액이 투자 금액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금액을 사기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임대 아파트 조합도 요새 새로 생긴 사기의 형태이기 때문에 민간임대 아파트를 하려면 첫 번째 토지 소유자의 그 개발업자가 토지 소유자의 80%의 땅을 소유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얘기입니다. 재개발 조합을 형성을 해서 토지 소유자 80%를 받으려고 해도 그게 어려워서 재개발 조합이 빠그러지는데, 지역주택조합을 는 민간임대 아파트 같은 거는 남의 땅을 180% 소유하기가 정말 어렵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한 10%, 20%, 30%만 소유 처음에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넘어가면 토지 소유자들이 비싼 값에 팔기 때문에 그 지역을 80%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또 그 때에 따라서는 지역도 조합이 개발이 성공하는 곳도 있는데, 그런 곳은 대부분 땅의 반 이상이든 60%든 70%든 큰 지역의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동의했을 경우, 그러면 나머지가 80% 넘어가기 편할 때 그런 지역은 간혹 가다가 지역도 조합이 성공하는 케이스가 나오는데, 그렇지 않고는 땅 지분의 80%를 소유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지역대조합이나 민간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기가 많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